이런 학원에 우리 아이 보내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공부선수촌 강호소장입니다. 대한민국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 하나가 아마도 아이들 학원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느 학원에 보내야 우리 아이가 적응을 잘하고 공부도 잘할까? 어느 학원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실까? 대한민국 엄마들은 그야말로 학원 찾아 삼만리입니다. 그래서 주변에 학원 안 다니는 학생이 거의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은 사교육 열풍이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이상하지 않습니까? 부모님들이 힘들게 번 돈 쏟아 부어가며 우리 아이들 학원에 보내놨더니 초등 때는 그래도 그럭저럭 잘하는 것 같은데 중학교 때부터 뭔가 좀 이상해지다가 고등학교에 가면 수포자가 육십 퍼센트나 되는 거. 이상하지 않습니까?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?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학원에 보내세요 가 아니라 이런 학원에 보내지 마세요 입니다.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세 가지 유형의 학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교육시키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 이런 학원에 보내지 마세요. 첫 번째, 수업만 하는 학원. 공부는 학원에서 배웠으면 학생 스스로 복습을 해서 수업 내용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머릿속에 저장을 해야 합니다. 그것이 제대로 된 공부죠. 그런데 요즘 많은 학생들이 학교와 학원, 인강 수업을 구경만 하고 공부를 다 했다고 합니다. 수업을 듣기만 하고 공부했다고 착각하는 겁니다. 피아노 학원에 가서 선생님이 피아노 연주하는 거 구경만 한다고 실력이 느는 게 아닌 것처럼 공부도 수업을 통해 배웠으면 자기 것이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복습을 해야 합니다. 그런데 학원에서 수업만 해주고 숙제 잔뜩 줘서 집에 보내버리면 학생들은 대부분 학원 수업 들은 걸 공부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에 가서는 스스로 복습을 하지 않게 됩니다. 고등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하려면 초등, 중등 때 아이들이 스스로 복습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도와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
이런 학원에 보내지 마세요. 두 번째, 선행학습을 시키는 학원. 고등학교에 가면 공부할 내용이 많아지고 어려워진다고 많은 학원들이 엄마들에게 겁을 줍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땡겨서 공부를 시켜야 한다고 선행학습을 부추깁니다. 한편으로는 그럴듯합니다. 하지만 선행학습도 해야 할 학생이 있고 하면 안 되는 학생이 있습니다. 특히 현재 배우고 있는 현행 과정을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한 학생은 절대 선행학습을 하면 안 됩니다. 실력이 부족한데 속도만 중요시하는 잘못된 공부 습관이 들어버리고 현행학습 과정에 간헐적으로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. 학습 결손. 학습 결손이 계속 쌓이면 나중에 그 구멍들을 다 찾아서 채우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. 처음부터 싹 다시 해야 합니다. 선행학습을 하는 학원이 나쁜 게 아니라 현행도 제대로 안 되는 아이들을 무조건 선행시키는 학원이 나쁜 겁니다. 이런 학원에 보내지 마세요. 세 번째, 숙제가 너무 많은 학원. 대부분의 학원들은 수업을 해주고 예습 복습을 한 명 한 명 다 시킬 수가 없어서 숙제를 내줍니다. 숙제를 내주는 건 좋은데 숙제가 너무 어렵거나 너무 많으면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? 꾸역꾸역 성실하게 다 하는 아이도 있지만 대부분 많은 학생들은 숙제가 너무 힘들고 하기 싫어서 대충대충 하거나 무조건 모른다고 별표 치고 숙제를 제대로 안 합니다. 이럴 걸 뭐하러 하나요? 이런 숙제는 아이들 공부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오히려 공부 정서만 망가질 뿐이죠. 숙제도 너무 많으면 아이도 엄마도 스트레스가 쌓이고 결국 아이의 공부 정서까지 망가질 가능성이 큽니다. 도대체 왜 아이들을 이렇게 망가지게 하는 걸까요? 선행학습을 부추기고 수업만 해주고 숙제 잔뜩 내주는 학원, 이 세 가지 유형의 학원은 반드시 피하세요. 부모님들이 잘 판단하시고 아이들을 올바르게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고등학교에 가서 힘든 공부에도 잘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초등, 중등 때부터 올바른 공부법을 가르치세요. 두 번째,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능력, 독해력과 사고력, 즉 수학 능력을 초등, 중등 때부터 훈련시키세요.
마지막 세 번째, 힘든 고등 수능 공부도 우리 아이가 스스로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자기주도학습 습관을 꼭 잡아주세요. 그리고 따뜻하게 응원해주세요. 그래야 우리 아이들 고등학교에 가서도 상대평가 힘든 공부도 스스로 잘 해내고 대학도 잘 갑니다. 공부선수촌 강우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공부선수촌.